네, 안녕하세요. 의식의 진실을 찾아서 11번째부터 낭송하겠습니다. 목이 잘려 나가는 순간까지도 생각을 멈추면 마음은 사라지고 의식만 남는다. 이 의식이 의식의 진실에 따라 더 닦이면 순수 의식이다. 생각은 필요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의식의 한 기능이지만 생각에 빠져 산다면 지옥이 따로 없다. 생각 자체가 허구이기 때문이다. 생각을 벗어나 순수 의식에 이르면 생각은 거의 사용할 필요가 없어진다. 생각이 없는 의식으로만 남게 되면 의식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간다. 의식으로만 있으면 의식은 저절로 진동을 높이며 에너지도 높인다. 하지만 의식의 오해를 수정해야 한다. 의식의 존재 방식과 기능에 대한 사실을 알아야 한다. 의식의 진실을 알고 의식으로 존재해야지, 의식의 진실을 모르고 의식으로 존재하는 것은 억울한 일이다. 의식의 실상을 바로 알고 고쳐나가는 의식의 바로 앎이 없이는 의식의 진보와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마음이 없어지면 의식만이 남는다. 마음이 사라졌다고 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마음이 없어진 의식, 그 의식 자체가 집중이다. 이 집중이 인간에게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이다. 정신 상태이다. 마음으로 살아온 혼란함을 참회하고 순수 의식으로 남아야 한다. 의식은 그 자체가 집중이므로 덧붙여진 집중을 할 필요가 없다. 노력할 것이 없다. 의식으로 남아있기만 하면 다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 인간은 의식으로 살아간다. 육체로 사는 것이 아니다. 육체 의식을 버리고 의식의 의식으로 전환해야 한다. 인류의 모든 문제는 육체 의식에서 출발한다. 자도 육체 의식에서 출발한다. 의식이 영혼이다. 영혼 의식으로 바꾸고 살아가야 한다. 의식이 없는 육체는 시체에 불과하다. 의식이 육체를 창조하였다. 우주와 물질의 본질은 의식이다.
죽음도 초월한 의식의 안식처에 얼마나 있어 보았나? 우주의식과 하나 되는 환희를 느껴보았는가? 자연과 하나 된 자연을 느껴보았는가? 의식의 확장에 애쓸 것 없다. 이미 확장되어 하나로 있는 것이다. 인간은 본디 순수 의식으로 살고 있는데 아니라고 억지를 부리면서 나는 나고 나는 육체이고 나는 자아의식으로 우주의식과 분리되어 있다고 살아가는 것이다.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존재이다. 이제부터 노력하여 우주의식과 합일하려고 노력하지 마라. 자아의식이 우주의식과 합일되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식이 자아의식을 흡수 소멸시키는 것이다. 우주의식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순수의식 자체가 우주의식이다. 고요를 키워라. 고요가 온몸을 휘감고 우주로 퍼져나도록. 우주의식과 합일되어 멋지게 살아보려 명상을 하는가? 불가능한 일이다. 그대가 죽든 우주의식이 죽든 하나만 있어야 합일이다. 우주의식은 하나이면서 전체이다. 우주의식과 하나 되어 하루 종일 환희 속에 있어 보았는가? 의식의 진실을 모르는 명상은 샤먼이다. 애쓸 것 없다. 이제부터 노력하여 우주와 합일할 필요가 없다. 우리의 의식은 이미 우주의식과 잘 합일되어 있다. 현재의식, 잠재의식, 무의식, 초의식, 우주의식 모두 다 한 의식의 단면이다. 결국 인간의 의식이 애초부터 우주의식이었다. 의식은 순수한데 인간만이 더럽혀 놓고 산다. 그런 줄 알고 의식을 바꾸라. 바꾸고 있는 행위가 명상이다. 바꾸고 살아가면 끝이다. 우주의식이라는 차원이 높은 수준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우주의식은 의식의 통합이며 총합일 뿐이다. 의식 자체가 순수의식이며 우주의식이지 다른 의미의 의식이 아니다.
의식 자체가 권능의 우주의식이며 신성의식이다. 의식에 내재한 신성이 아니라 의식 그 자체가 신성이다. 의식의 본질과 존재 방식과 기능에 대해 무지함이 낳은 결과이며 올바른 의식의 진실을 닦아보지 못해서 이 많은 오해가 생겨났다. 우주의식이란 순수의식의 이름이다. 우주는 하나의 마음이다. 우주는 하나의 의식이다. 사람이 의식을 분리시키고 부분이 되었다. 우주의 지능과 지혜도 하나다. 사람이 섬을 만들어 우주의 지능과 지혜를 거부하고 산다. 우주와 분리된 사람의 의식은 없다. 우주와 분리된 지능과 지혜도 없다. 우주와 하나로 우주의 지능과 지혜로 살아라. 네, 감사합니다.